고린도후서 11장. 너희가 나의 어리석음에 대하여 조금만 나를 용납해 주기를 하나님께 바라노라. 그런즉 정녕 나를 용납하라. 이는 내가 경건한 질투로 너희를 질투하기 때문이니 내가 너희를 한 순결한 처녀로서 그리스도께 제시하려고 내가 너희를 한 남편에게 정혼시켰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 뱀이 이브를 그의 간교함으로 기만한 것 같이 어떤 수단들로든 너희의 생각들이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떠나 변질될까 내가 두려워하노라. 이는 만일 누군가 와서 우리가 선포하지 않은 또 다른 예수를 선포하거나 너희가 받지 않은 또 다른 영을 너희가 받거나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은 또 다른 복음을 선포하면 너희가 그를 잘 용납하기 때문이라. 이는 나는 내가 그야말로 제일 가는 사도들에게 추호도 뒤떨어지는 것이 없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비록 내가 언변에 있어 거칠긴 하지만 그럼에도 지식에 있어서는 아니니라. 오히려 우리는 모든 일들에서 너희 가운데 철저히 명백하게 드러났느니라. 너희가 크게 높아지도록 나 자신을 낮추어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선포하였다는 이유로 내가 잘못을 저지른 것이냐. 내가 너희를 섬기려고 그들에게서 대가들을 받은 것이 다른 교회들을 강탈한 것이로다. 그리고 내가 너희와 대면하였고 또 궁핍하였던 때에 내가 아무에게도 신세를 지지 아니하였노라. 이는 마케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이 나에게 부족한 것을 공급해 주었기 때문이라. 그런즉 모든 일들에서 내가 너희에게 부담이 되지 않으려고 스스로 주의하였고 또 내가 그와 같이 스스로 주의하겠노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안에 있으니 아무도 내가 이렇게 아카이아 구역들에서 자랑하는 것을 중단시키지 못하리라. 어떤 이유에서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냐? 하나님께서는 아시느니라. 그러나 내가 하고 있는 것을 내가 하리니 자신들이 자랑하는 계기를 갈망하는 자들에게서 그들이 바로 우리처럼 알려지고자 하는 계기를 내가 끊어버리려 함이라. 이는 그러한 자들은 거짓 사도들이요 속이는 일꾼들이며 그리스도의 사도들로 스스로를 가장하고 있기 때문이라. 그런즉 놀라워할 일이 아니니 사탄 자신도 한 빛의 천사로 가장되어 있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사탄의 사역자들 역시 의의 사역자들로 가장되어 있다 할지라도 전혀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결말은 그들의 행위들대로 되리라. 내가 다시 말하노라.
아무도 나를 어리석은 자로 생각하지 말라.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려거든 그럼에도 내가 조금만 나를 자랑하도록 나를 어리석은 자로 받아들이라. 나는 내가 말하는 그것을 주를 따라 말하지 아니하고 다만 자신 있게 자랑한다는 이 점에서 어리석은 자같이 하느니라. 많은 이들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는 것을 보니 나 역시 자랑하겠노라. 이는 너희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면서도 너희가 어리석은 자들을 반기며 용인하기 때문이라. 이는 너희가 어떤 사람이 너희를 속박하여도 용인하고 어떤 사람이 너희를 집어삼켜도 용인하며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서 착취하여도 용인하고 어떤 사람이 스스로를 크게 높여도 용인하며 어떤 사람이 너희 얼굴을 쳐도 용인하기 때문이라. 나는 마치 우리가 약해져 있었던 것처럼 비방하는 것에 관하여 말하노라. 하지만 무슨 일에서든지 누군가 담대하다면 내가 어리석게 말하지만 나 역시 담대하노라. 그들이 히브리인들이냐? 나도 그렇도다. 그들이 이스라엘인들이냐? 나도 그렇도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씨냐? 나도 그렇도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이냐? 내가 어리석은 자처럼 말하노라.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수고들을 더욱 넘치게 하였고 채찍들로 정도를 지나치게 맞았으며 감옥들에 더 숱하게 갇혔고 죽을 고비들이 자주 있었도다. 유대인들로부터 40에서 하나를 뺀 매를 5번 맞았도다. 내가 3번 막대기들로 맞았고 한 번은 내가 돌로 맞았으며 내가 3번 파선을 당하였으니 내가 하루 밤과 하루 낮을 깊음 속에 있었느니라. 잦은 여정들에서, 물들로 인한 위기들에서, 강도들로 인한 위기들에서, 나의 동족들에 의한 위기들에서, 이교도들에 의한 위기들에서, 도시 가운데 있는 위기들에서, 광야 가운데 있는 위기들에서, 바다 가운데 있는 위기들에서, 거짓 형제들 가운데 있는 위기들에서, 피로와 고초에서, 빈번히 깨어 있는 일들에서, 배고픔과 목마름에서, 빈번히 금식하는 일들에서, 추위와 헐벗음에서 그들보다 내가 더 그러하였노라. 외부에 있는 그러한 일들을 제외하고도 나에게 매일 닥쳐오는 것은 모든 교회들에 관한 염려라. 누가 약해지면 내가 약해지지 아니하냐. 누가 실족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냐. 만일 내가 반드시 자랑해야 할 필요가 있다면 나는 나의 연약함들에 관한 것들을 자랑하겠노라. 영원히 찬양받으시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는 내가 거짓말하고 있지 않음을 아시느니라.
다마스쿠스에서는 아레타스 왕 산하의 총독이 나를 붙잡기를 간절히 원하므로 한 주둔군을 동원하여 다마스쿠스인들의 도시를 지켰느니라. 그런데 바구니 하나를 타고서 한 창문을 통하여 내가 성벽을 타고 내려져 그의 두 손에서 탈출하였느니라.